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나무 공인중개사 사무소 윤선한 개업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 보실 중개대상물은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 다가구 주택입니다. 지하철 3호선 대화역에서 마을버스 약 5분 거리고요. 현재 공사 중인 GTX A노선 킨텍스역에서 자동차 약 5분 거리입니다. 8m 미만의 도로에 접해 있는 다가구 주택입니다. 도로에는 광역상하수도와 오폐수 직관, 도시가스 등 기반시설이 잘 갖춰져 있고요. 평지인 세장의 일단의 대지에 지하 1층, 지상 3층의 건물 규모입니다. 대지 면적은 224.9제곱미터, 약 68평입니다. 제1종 일반 주거지역의 지구단위 계획구역으로 현재 과밀 억제권역입니다. 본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 및 연와조 구조의 지하 1층, 지상 3층의 건물 규모입니다. 건축 면적은 109.2제곱미터, 약 33평이고요. 총 건축 연면적은 414.34제곱미터, 약 125.5평입니다. 지하는 투룸 두 가구가 거주 중이신데요. B01호는 임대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 60만원을 받고 있습니다. B02호는 전세로 전세보증금 5천만원에 임차인이 거주 중입니다. 1층은 원룸과 투룸이 있는데요. 원룸은 현재 임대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 50만원을 받고 있고요. 102호 투룸은 현재 집주인이 3층에서 거주 중이시다가 나이가 연로하셔서 1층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2층 201호는 투룸으로 전세보증금 7,500만원에 임차인이 거주 중이시고요. 202호는 원룸으로 임대보증금 3천만원에 월세 20만원을 받고 있습니다. 3층은 방 3개에 화장실 2개를 갖추고 있는 구조인데요. 집주인이 거주 중이시다가 현재는 1층으로 이사를 오셨고요. 현재는 공실 상태입니다. 전세를 놓을 경우 전세보증금 약 1억 6천만원 정도 가능합니다. 옥탑에 방이 하나 있는데요. 임대보증금 1,000만원에 월세 50만원을 받고 있습니다. 전체 총 임대보증금 3억 4,500만원에 월세 약 180만원을 받고 있는 수익형 다가구주택입니다.
전면과 측면으로 주차 공간이 있습니다. 집주인이 장기적으로 거주하시면서 관리를 해온 건물로 내외부 관리 상태도 양호합니다. 지하 두 세대가 거주 중입니다. 2층입니다. 3층 집주인 세대인데요. 3층 주인 세대입니다. 거실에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채광이 좋은 집이고요. 집 내부가 환한 편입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는 방입니다. 상하부장 수납 공간이 충분한 주방입니다. 주택 앞쪽으로 통베란다를 갖추고 있습니다. 옥탑에 있는 원룸입니다. 본 다가구 주택의 매매 가격은 11억 5천만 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